예, 반갑습니다. 신성철과 떠나는 행복한 심리여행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아침이고 저는 행복가이드 신성철입니다. 막내가 방학을 했죠. 뭐 막내, 막내뿐만 아니고 뭐 대부분의 초중 학생들이 다 방학을 했잖아요. 뭐 이제 집에 계속 있을 거잖아요. 있으면 제가 이제 좀 출근을 늦게 하는 날이 좀 있어요. 집에서 일을 좀 하다가 출근을 좀 늦게 하는 날이면 막내랑 점심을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막내가 제 서재로 옵니다. 와서 이렇게 말하죠. 아빠, 점심 뭐 시켜 먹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집에 있는 밥 먹으면 되지. 아니, 좀 시켜 먹자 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제가 묻죠. 뭐 먹을 건데? 이렇게 물으면 막내가 좀 고민을 해요. 뭐 먹지? 뭐 먹지? 뭐 먹지? 계속 고민을 해요. 저는 되도록이면 이제 밥 종류를 좀 먹고 싶죠. 이것저것 밥 종류를 먹고 싶은데 막내는 좀 면 종류를 먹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막내에게 슬쩍 말을 합니다. 갈비탕 시켜 먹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막내가 음 갈비탕 아니 갈비탕 말고 짜장면 먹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짜장면은 짜장면, 밥 먹자 밥, 갈비탕. 아니, 난 짜장면 먹을래. 야, 갈비탕 먹자니까 좀 옥신각신 실랑이, 실랑이, 실랑이를 해요. 그러면 이제 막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나는 짜장면 먹을 때는 아빠는 갈비탕 먹어. 근데 하나 시키면 잘 안 오잖아요. 이게 뭐 어디 뭐 일 인 짜장면 한 그릇, 뭐 갈비탕 한 그릇 이렇게 오진 않거든요. 최소 두 그릇 이상 이렇게 오잖아요. 또 뭐 이렇게 배달 앱을 시켜도 최소 금액이 있잖아요. 배달 최소 금액이 있는데 그게 안 맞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내에게 야, 하나 시키면 안 와. 그러니까 결정을 해야 돼. 자, 빨리 선택해. 니 뭐 할래? 저는 짜장면. 그러면 뭐 난 안 시킨다. 우리 집에 있는 밥 먹자. 그럼 막내가 이렇게 해요. 아, 그래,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래. 갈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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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탕 이래요. 그리고 막내가 한마디 해요. 아니, 아빠 마음대로 할 건데 묻기는 왜 물어보면 나한테. 그냥 아빠가 알아서 시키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틀린 말은 아니죠. 사실은 뭐 제가 이렇게 어, 원하는 대로 다 시킬 거면서 굳이 제가 막내에게 묻잖아요. 너 뭐 먹을래? 라고 묻고 제가 막 강요해가지고 제가 <laughs> 먹고 싶은 것들을 딱 해놓고 나는 이제 막내에게 물었고 우리 같이 합의해서 선택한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막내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나죠. 아무리 돈을 아빠가 낸다 하더라도 아니 물어놓고 그럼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고 결국은 아빠가 먹고 싶은 대로 오는 거잖아요. 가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묻긴 물어요. 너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묻는데 결국 결론은 부모가 원하는 쪽으로 딱 결론이 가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부모가 어떤 결론을 가지고 아이에게 물어요. 그리고 부모의 결론으로 아이를 자꾸 유도해 나가는 거죠. 유도. 협박도 했다가 회유도 했다가 막 윽박질러 봤다가 좋게도 이야기해 봤다가 이렇게 막 올 때까지 해요. 그럼 아이는 지쳐가지고 엄마가 부모가 원하는 것들로 옵니다. 그럼 이제 부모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 네가 결정한 거야. 네가 선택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죠. 사실 자녀의 선택이나 자녀의 결정이 아닌 거죠.
음, 우리 막내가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제가 갈비탕을 강제로 시켜서 먹이는 거와 똑같은 거죠. 그럼 막내는 자기가 지금 갈비탕을 원한 게 아니었잖아요. 본인이 원한 것은 짜장면이었는데, 그죠? 부모는 아이에게 물을 때는 아, 어떤 것을 부모가 결정해 놓고 선택해 놓고 묻기보다는 아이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아이의 선택권들이 넓어지고 아이에게 물었을 때에 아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됩니다. 자꾸 이렇게 되니까요. 요즘은 제가 막내에게 물어요. 야, 뭐 먹고 싶어? 아빠가 원하는 거, 아빠가 시키는 거 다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끝을 내요. 예, 진짜 자기가 먹고 싶은 이야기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한번 그렇다고 부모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네가 먹고 싶은 거 이야기하니까 왜 이야기를 안 해? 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할 때는 이런 과정이 있지 않았나, 이걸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막내가 갈비탕을 안 먹느냐? 아닙니다. 오면 두 그릇을 먹어요. 두 그릇을. 그럼 꼭 저한테 이런 말을 하죠. 나는 갈비탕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냥 많이 먹을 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먹긴 먹습니다. 예, 근데 어, 서로가 좀 합의를 하고 타협을 하려 그러면 부모가 이미 결정한 것을 가지고 아이에게 강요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논의 과정을 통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행복가이드 신성철이었습니다. 행복한 수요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아 피에스. 어, 이거는 이제 끊지 않고 옵니다. 피에스. 내일 어, 아시죠? 뭐 있는지. 오후 아홉 시 신성철의 행복충전소 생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내일 아홉 시 기억하십시오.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많이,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셋째 주는 그림책을 통해서 보는 행복여행입니다. 그래서 그림책 전문가 모셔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수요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